고사리 나물 비린내 없이 깔끔하게 하는 게 힘드신가요? 맛나요리가 한 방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오늘은 비린내 없이 깔끔하게 고사리 나물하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서 꿀팁 받아가세요. 국산 건고사리 100g을 준비를 했는데요. 요거를 냄비에다가 쉽게 삶는 방법을 또 보여드릴게요. 네, 냄비에 건고사리를 넣고요. 찬물을 부어주세요. 부서지지 않게끔 네, 이렇게 또 한번 이렇게 뒤집어 주고요. 그리고 뚜껑을 덮어서 네, 고사리를 삶아 주겠습니다. 고사리를 삶는데요. 한번 보세요. 어떻게 삶아서 두면 고사리가 부들부들해져서 맛있게 고사리 요리를 하는지 이렇게 둡니다. 네, 지금 고사리가 이렇게 이제 끓고 있잖아요. 오래도록 끓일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끓으면 그냥 불을 딱 꺼주고 뚜껑을 이렇게 덮어서 둡니다. 한 5시간 이상 되면은 이게 아주 부들부들하게 이렇게 잘 불려져요. 또 이거를 갖다가 완전히 식은 다음에, 요새는 날씨가 덥잖아요. 그래서 금방 쉴 수가 있기 때문에 완전히 식으면 냉장고에 그냥 두세요. 내일 고사리 볶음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면 오늘 저녁에 삶아서 식으면 냉장고에 뒀다가 그 다음날 헹궈서 고사리 나물을 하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고사리 나물을 미리 삶아서 불려진 고사리를 가지고 이제 바로 요리를 해볼게요. 네, 한번 보세요. 고사리를 이렇게 삶아서 그냥 냉장고에다 두었더니 아주 보들보들하게 먹기 딱 좋게끔 이렇게 잘 불려졌지요. 오래 삶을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 고사리는 산에서 나는 쇠고기라 불릴 정도로 아주 고사리 효능이 좋거든요. 그래서 단백질과 칼슘, 비타민 A, 비타민 B, 철분 등 다양한 영양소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또 칼륨이 많기 때문에 우리 몸속에 있는 나트륨을 또 제거를 합니다. 헹궈서 요리를 해볼게요. 여러 번 헹궈서 준비를 하면 됩니다. 이제 깨끗하게 헹궈졌는데요. 요걸 바로 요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삶아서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한 고사리를 볶아줘야 될 냄비에다가 고사리를 넣어주고요.
이제 이렇게 넣어서 이제 나물을 하면 되는데요. 고사리는 면역력 증진에 좋고요. 암 예방에 좋고요. 심혈관 질환 예방에 아주 좋아요. 그리고 다이어트 및 변비 개선에 도움이 되고요. 피부 미용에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비타민 A, B, 비타민 C, 비타민 E와 같은 영양소가 풍부하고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뼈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성장기 어린이들에게 좋고요. 특히 골다공증 예방에도 아주 좋습니다. 이제 요거를 이제 맛나게 오늘 비린내 없이 깔끔하게 요리하는 꿀팁을 알려준다 했잖아요. 마늘을 5쪽을 준비를 했는데요. 요거는 내 선택사항이에요. 필수는 아닙니다. 또 제사 지내시는 분들은 마늘을 안 넣잖아요. 네, 요걸 감안하시면 됩니다. 마늘을 다져서 넣어줄게요. 어렸을 때 엄마 따라 고사리 나물을 참 많이 꺾으러 다녔던 기억이 나요. 특히 고사리는 산소 옆에, 희한하게 보면은 산소 옆에 고사리 나물이 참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엄마가 이제 고사리 나물을 꺾으러 가면 할아버지 산소, 할머니 산소 막 이런 산소 있는 데 가면 요거는 할아버지 산소, 요거는 할머니 산소다 라고 말씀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네, 마늘을 고사리 넣어주고요. 이제부터가 아주 중요합니다. 이 고사리 비린 맛이 없고 맛나게 요리하는 꿀팁은 바로 이걸 넣어줘야 돼요. 이게 뭐냐? 네, 집간장이에요. 집에서 담은 국간장이에요. 네, 이거를 넣어줘야지 네, 비린맛도 없고 아주 맛있습니다. 2큰술을 넣어줄게요. 싱거우면 조금 더 넣으셔도 됩니다. 또 저만의 비법, 요걸 넣어줘야 돼요. 요걸 꼭 넣어줘야 돼요. 콩기름이에요. 콩기름 넣어주고요. 그리고 들기름을 2큰술 넣어줘요. 참기름도 1큰술 넣어줘요. 참기름이랑 들기름이랑 색깔이 비슷하죠. 네, 참기름은 저온에서 짠 기름이기 때문에 네, 아주 좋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기름을 다 넣어줬지요. 그리고 또 요걸 넣어줘야 돼요. 청주를 2큰술 넣어줘요. 네, 그리고 국간장만 넣었잖아요. 근데 국간장만 넣으면은 조금 맛이 덜해요. 그래서 조금 맛나게 하기 위해서 저는 네, 멸치 액젓, 네, 1큰술을 넣어줘요. 네, 이렇게 해서 요거를 조물조물 묻혀서 네, 재워 놓습니다. 바로 볶지 않고 이렇게 해서 재워둬요. 네, 이렇게 해서 한 20분 정도 재웠다가 네, 볶아주면 됩니다. 네, 냄비를 불 위에 올려주고요. 네, 불을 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인덕션은 센 불에서 하는데요. 가스불은 중불에서 하세요.
이렇게 고사리가 이렇게 이제 끓기 시작을 하잖아요. 네, 이렇게 고사리를 이렇게 물을 하나도 안 넣는데도 이렇게 고사리에 이렇게 좀 물이 좀 생겼어요. 왜냐하면 이 줄기에 고사리에 물이 머물고 있었기 때문에 씻어서 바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물이 생깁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다가 물을 한 컵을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물을 한 컵을 부어주세요. 그래서 고사리를 이렇게 해서 자작자작하게 한번 폭 끓여줘요. 폭 끓여주는 게 좋아요. 뚜껑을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사리가 이렇게 이제 끓잖아요. 그러면 또 한번 이렇게 뒤적뒤적 해주세요. 고사리 나물을 들깨가루를 넣고 또 해서 드시고 싶으면 들깨가루를 물에다 타서 여기다 섞어서 주면 됩니다. 네, 이제 물을 넣고 뚜껑을 덮어서 이렇게 이제 한번 끓여줬잖아요. 그러면 이제 뚜껑을 열어서 뒤적뒤적 하면서 약간만 졸여주면 돼요. 고사리를 삶을 때는 고사리 비린내가 엄청 나거든요. 그런데 지금 고사리 나물을 지금 하는 동안에 지금 냄새가 전혀 안 나요. 냄새가 전혀 안 나고 아주 구수하고 맛있는 냄새만 솔솔 지금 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 정말 고사리 비린내 전혀 안 나고요. 먹을 때에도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국물이 이렇게 있으면 한 반 정도 졸여지게끔 주세요. 그래야지 또 간이 맞거든요. 그리고 너무 국물이 없어도 나물은 이렇게 좀 맛이 없어요. 이거는 고사리 나물은 조금 촉촉해야 맛있거든요. 만약에 간이 조금 싱겁다 싶으면 액젓을 한 큰술을 더 넣어주세요. 그러면 또 감칠맛이 나서 좋거든요. 그래도 나는 또 액젓이 싫다 하시는 분은 그냥 국간장만 넣어주셔도 됩니다. 네, 이제 보세요. 국물이 지금 이렇게 한 반 정도 됐잖아요. 네, 이렇게 했을 때 이제 불을 꺼주면 돼요. 그래도 나는 국물이 좀 많은 게 싫다 이러면 조금 더 졸여줘도 됩니다. 네, 지금 이렇게 국물이 자박자박자박하게 있는데요. 네, 이때 불을 꺼주면 되고요. 만약에 그래도 나는 국물이 싫다, 좀 국물이 없이 먹고 싶다 이러면은 더 졸여주시면 돼요. 네, 이제 마지막에 통깨를 2큰술을 넣어주겠습니다. 네, 고사리 나물을 다 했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때요? 맛있겠죠? 저는 고사리 나물 정말 좋아해요. 왜냐하면 고사리는 먹으면 고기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렸을 때 고기를 잘 못 먹었기 때문에 고사리 먹으면 정말 행복했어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꼭 소고기 육개장에 들어있는 고기 맛, 그 맛이에요.
오늘 고사리를 비린내 없이 깔끔하게 요리하는 영상을 올려놓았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